예, 에, 이렇게 제가 당원들 앞에 서가지고 이야기해보는 게 제주에서 거의 한 일 년 반, 이 년쯤 만인 것 같아요. 제가 전당대회 나왔을 때, 그리고 또 지방선거 기간 중에 와서 당원들 앞에 섰던 기억들이 납니다. 오늘 제가 사실 굉장히 바쁩니다. 예, 보시겠, 보시면 알겠지만, 어, 하루에 일곱, 여덟 개 일정이 있는 와중에 사실 비행기 타고 제주 와가지고 또 이런 강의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 긴 말 더 하지 않겠습니다. 허용진 위원장님 때문입니다. 제가 때문이라고 말씀드린, 덕분이 아니라 때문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요. 사실 허용진 위원장님 같이 당의 미래에 대해서 고민 많이 하시는 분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 때로는 전화해서 이런저런 제안도 하시고 또 어떨 때는 또 싫은 소리도 하시고 때로는 공감도 하시고 이렇게 하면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가진 당이라는 것의 고민의 중심은 어떻게 하면 이길까에 대한 문제입니다. 특히 제주도는 우리가 사실 지방선거 때 도의원을 배출한 것 이외에 저희가 지금까지 승리를 경험해보지 못한 지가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저는 더더욱 그런 마음이 있을 것이다 생각합니다. 어, 비록 중앙에서 뭐 원희룡 도지사가 활동하고 이렇게 하시지만은 사실 그때 도지사로 당선되셨을 때도 보면은 무소속 아니었습니까? 결국. 그 전에는 이제 이천십사 년에는 좀 좋은 성과가 있었지만은 그 이후로 우리가 성과를 내지 못했던 게 사실입니다. 제가 당대표 하면서 꼭 이루고 싶은 것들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 작년에 많은 당원들이 도와주신 덕분에 이룬 것도 있고요. 이루지 못한 것이 있다면은 저는 꼭 선거에서 이제 앞으로 다 이겼으면 좋겠다는 생각 때문에 당의 체질 변화를 시도했고요. 저는 그런데 제주도를 꼭 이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 기억하실 겁니다. 작년 여름에 제주도가 그렇게 선거에 많이 등장한 적이 없었을 겁니다. 예. 상대 당 후보였던 이재명 후보가 어, 아무 생각 없이 제주도에 대한 고려는 아무것도 없이 뭐 김포공항을 없애겠다고 하지 않나 뭐 희한한 얘기할 때마다 제가 다른 지역 문제보다 가장 앞서가지고 제주도의 문제를 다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꼭 이기고 싶었거든요. 저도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서 선거를 계속하면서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서 마지막으로 선거를 이겨본 경험이 언제였냐면은 이천팔 년도에 홍정호 의원이 국회의원으로 그것도 삼 파전으로 당선된 것 이후에는 승리의 경험이 없었습니다. 노원을도 마찬가지고 병도 마찬가지고 갑은 이천십 년도에 한번 좀 이겨봤던 게 김용민 씨가 막말하는 바람에 반대급부로 한번 이겨봤습니다. 예. 그런데 저는 이런 경험 바탕으로 오랫동안 승리를 경험하지 못한 조직에서의 여러 가지 안타까운 지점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꼭 제주도에서 어, 지난번에 우리 지사도 그렇고 그다음에 우리 보궐선거 부상일 후보도 그렇고 꼭 이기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우선 너무 안타깝습니다.
근데 또 한 가지 놀라운 점이 있었다면요. 저는 지방자치선거가 한 번 생긴 뒤에 한 번도 이기지 못했던 곳에서 기대치 않았는데 이겼던 것도 좀 봤습니다. 그게 어디냐면 저희가 지난 지방선거에서 세종시를 이겼습니다. 세종시가 지자체 선거가 시작된 이후에 저희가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었는데 이기는 결과를 보고 이건 무슨 의미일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세종시라 그러면요, 어, 세종시가 원래 연기군이었는데요. 충청남도 연기군이었는데 연기군이랑 그다음 나중에 그 행정수도 이전한다고 해서 내려온 도시지역, 그게 합쳐져가지고 세종시입니다. 지금 인구가 거의 삼십만 가까이 돼가는데 이 도시의 특징이라는 거는 되게 재밌습니다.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연기군 일대에 농사를 짓고 또 농촌 생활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그리고 삼십 대, 사십 대 젊은 공무원들이 굉장히 많이 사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거기 세종시의 부처에서 공무원 할 정도면은 중앙부처 공무원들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똑똑합니다. 특별하게 더 똑똑하고 국가의 정책 의사결정에 많은 영향을 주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곳에서 우리가 한 번도 이기지 못했다는 거는 뒤집어 말하면은 국가에 상당히 앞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공무원들한테서 우리가 비전을 인정받지 못했던 것이고, 그리고 또 나이 드신 분한테서도 충청도에 계신 분한테 우리 매력을 인정받지 못했던 거겠죠. 그런데 처음으로 세종시에서 이겼던 것, 그때 제가 너무 놀라가지고 세종시에 있는 젊은 분들한테 물어봤더니만은 자기들이 중앙부처 공무원인데도 불구하고 들어보니까 국민의힘의 공약이 다 현실적이고 그리고 젊은 세대를 위하려고 하는 게 느껴졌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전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이제는 당이 지향점을 바뀌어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한 가지 오늘 이런 말씀 드릴게요. 물론 제주도에서 어, 시위하는 모습을 많이 목격하실 리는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간혹가다 언론에 보도되는 모습을 보면요, 서울의 광화문이나 아니면 서울시청 광장 이런 데서 시위하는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세대 간의 인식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팔십오 년생이거든요. 제가 저한테 만약에 어떤 사람이 이준석 씨 시위란 어떤 겁니까? 그러면 제가 바로 연상시킬 수 있는 시위가 뭐냐면은 광우병 시위 정도일 겁니다. 저는 그게 제가 스물한 세 살쯤 됐을 때 있었던 시위거든요. 팔십오 년생이니까. 그러니까 저는 시위에 대한 첫 번째 제 눈으로 목격한 시위고 그 현장을 봤던 시위가 광우병 시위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광우병 시위 하면은 뭐 노조랑 무슨 막 이런 사회단체들이랑 연합해가지고 이렇게 행진하고 이런 걸 기억했던 것이죠.
그 시절의 기억을 갖고 있는 게 마지막 세대가 저일 겁니다. 팔십오 년생. 근데 지금부터 구십일 년생, 구십오 년생 이후의 세대부터는 만약에 그들한테 가가지고 야! 시위라는 게 어떤 거냐? 라는 걸 물으면은 조금 다른 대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 평균적인 서울에 있는 대학생들한테 시위가 뭐냐 그러면요, 군복을 입은 아저씨가 태극기를 들고 박근혜 탄핵 무효를 외치면서 걸어가는 게 바로 시위의 모습이다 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변화인 겁니다. 결국은 대한민국 사회에서 시위를 한다고 하는 것은 비주류에 해당하는 사람이 자신의 뜻을 관철하기 위해 가지고 주류에게 저항하는 모습이거든요. 제가 그런데 광우병 시위 때까지 봤던 모습이라고 하는 거는 진보 세력이, 그리고 진보 사회단체가 보수라는 거대 기득권에 저항해가지고 시위로서 내 뜻을 표시하는 것이 바로 시위의 뜻이었다면은, 지금은 이미 수도권에서 보면은 소수가 되어버린 보수가 우리 뜻을 표현하기 위해 가지고 해왔던 것이 시위라고 젊은 사람들이 각인되고 있어요. 저는 이걸 우리가 이해하기 시작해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도 천구백구십 년대에 제가 그 정치를 전혀 모를 때 가끔가다 뉴스를 보시는 아버지가 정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들으면서 제가 느낀 건 뭐냐면은, 저희 아버지는 뭐 티케이 출신이기도 하시지만은 어릴 때 뉴스 얘기 확고하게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 선거할 때 그래도 경제는 보수고, 그래도 안보는 보수고, 교육도 그래도 보수지. 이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게 저희 아버지 세대, 오십팔 년생 아버지 세대의 생각이었죠. 왜냐하면 왠지 불안하거든요. 그 당시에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 나온다고 했을 때 일반적인 서울의 평균적인 사람들의 인식은 뭐냐면은, 아, 왠지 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면은 어떤 사람, 아주 두려움이 큰 사람은 우리 적화통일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겠죠. 그리고 경제는 다 망가뜨릴 것 같고, 맨날 시위하다 다 망가뜨릴 것 같고, 교육은 전교조가 득세해가지고 전부 다 애들 멍텅구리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막연한 두려움이 있었던 것이겠죠. 그럴 때는 우리가 보수가 선거 전략으로 많이 썼던 게 뭐냐면은 저쪽 찍으면 나라 절단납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네. 그리고 그게 선거운동이 되던 시절이었어요. 왠지 불안했죠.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은 민주당의 대통령이란 건 어떤 느낌일까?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그것만 얘기하는 것만으로도 선거가 됐고, 그러니까 김대중 대통령은 그걸 타파하기 위해 가지고 아니다, 나도 그것보다 안정적인 사람이라 보여주기 위해 가지고 김종필 총재님이랑 같이 디제이피 연대한 거 아닙니까?
내가 나라 절반을 제이피한테 떼어주겠다. 당신들 제이피는 믿지 않느냐. 그렇게 접근할 수밖에 없었던 거겠죠. 저는 그런데 이 시대 변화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우리가 판판이 선거에서 지금 지형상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이 변화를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다면은 메시지가 자꾸 어긋나게 될 겁니다. 지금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서울 수도권 일대에서 저희가 경험하고 있는 지형이라고 하는 거는요. 어, 결국에는 육십 대 이상부터는 보수 지지층이 많고 사십 대, 오십 대는 완전하게 진보 지지층입니다. 근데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 사람들은 첫 투표의 기억을 굉장히 강렬하게 생각합니다. 내가 이십 대가 되어가지고 처음 투표했을 때 내가 찍었던 집단이 잘 되길 바라고, 그래서 계속 생애 주기 동안 그쪽에 대해 좀 더 호감을 가지고 정치를 바라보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육십 대, 칠십 대가 되신 분들은 당신들께서 이십 대일 때 그때 보수가 경제 발전을 이루고 그리고 보수가 사회 안정을 이뤄냈고 진짜 먹고 살기 어렵던 나라를 좋은 나라 만들었기 때문에 그에 대한 호감이 있는 것이고, 반대로 그 시기에 그들이 목격했던 진보 세력이라고 하는 것은 비주류의 위치에서 매번 뭘 시위를 하고 뭐 이렇게 하는 모습이었다면은, 자 그럼 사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의 느낌이라고 하는 건 첫 투표의 경험이 노무현 대통령입니다. 처음으로 그때 고관 대작이 아니고 고졸 출신 대통령이 나와가지고 물론 똑똑해서 사법고시 통과하고 판사까지 하셨지만은 우리랑 비슷한 언어로 얘기하는 겁니다. 이회창 총재님이 법관의 언어로 아주 고풍스럽게 말씀하셨다면은 노무현 대통령은 때로는 어려운 문제도 쉽게 풀어서 얘기한다. 그게 뭡니까? 예전 같으면은 자기 처가가 좌익 활동을 했다 그러면은 움츠려가지고 아이고 저희 장인이 좌익 활동했지만은 저는 아닙니다. 이렇게 변명을 했을 텐데, 그게 아니라 노무현 대통령은 장인이 좌익 활동했습니다. 근데 오래전에 돌아가셔가지고 나는 장인 모릅니다. 예. 그리고 저는 아내를 사랑해서 결혼했지 제가 장인을 사랑해서 결혼했습니까? 이렇게 풀어나갈 걸 아무도 예상 못하는데 그걸 각인시켰던 사람이 노무현 대통령이니까 계속 머릿속에 남을 수밖에 없죠. 사실 저는 그 이십 대 때 그들의 경험이 지금까지 사십 대, 오십 대까지 투표 경험으로 이어지고 있다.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왜냐? 노무현 대통령이 그 말했을 때 그 말에 대해 가지고 꼬투리 잡으려고 그러고 계속 거기에 대해서 반대 의견 얘기하고 역행했던 게 바로 보수 세력이었으니까요. 노무현 대통령이 가끔가다 그걸 직설적으로 얘기하면은 어떻게 저렇게 싸가지 없을 수 있느냐. 대통령이 너무 힘들다 못 해먹겠다 그랬더니만은 저게 무슨 대통령이냐. 이렇게 공격하는 것이 보수이기 때문에 그에 대한 반발 심리가 아직까지 오고 있는 것이겠죠.
저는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제가 당대표 되고 나서 주력했던 게 뭡니까? 지금 이십 대가 처음 투표하는 경험이 무엇이냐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저는 제주도의 미래에 있어서도 저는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 제주도에 지금 각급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는 젊은 사람들이 이십 대 때 처음 내년 총선에서도 그리고 지난 지방선거에서도 어떤 투표를 했느냐가 앞으로 향후 그들의 생애주기 동안에 경향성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럼 지방선거 때는 저희가 지긴 했지만 그래도 단추가 나쁘진 않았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총선을 앞두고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 거는 수도권도 이미 조사 결과 보면 굉장히 부정적이지만은 아마 수도권이 어려운 상태라면은 제주도는 진짜 어려운 상태일 겁니다. 특히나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역사의 한이나 아니면 이런 문제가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좀 덜하지만은 저는 지금 우리가 제주도에 있어가지고 우리 당원들이 매번 노력하지만은 제주도가 우려할 만한 역사적 인식이라든지 그런 발언들이 반복될 때마다 아마 여기 당원들 마음은 타들어갈 겁니다. 보면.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우리도 익히 알고 있는 것처럼 제주도에 지금 제사날이 같은 집이 얼마나 많은데 그 집 하나하나를 설득할 수 있는 노력도 아니고 저는 그 상황에서 야속하기만 할 겁니다. 저는 근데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반복되는 이유는 결국 제주도를 대표할 만한 정치인들이 나오지 않거나 아니면 제주도 출신의 지도자가 나온다 한들 언젠가는 제주도가 인구가 적다고 그 한계성을 느끼고 주류에 편입되기 위해 가지고 제주도 문제를 외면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저는 직설적으로 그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저는 근데 전 세계적 역사를 보면요, 결코 원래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인구가 적은 지역에서 태어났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정치에 불리한 건 아닙니다. 네. 저희가 가끔 나폴레옹 얘기하는데 보면은 나폴레옹도 프랑스에서 프랑스의 코르시카라는 섬에서 태어나가지고 결국 군인이 되어가지고 뛰어난 실적을 보여가지고 프랑스 제국을 만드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결국 자기 정체성을 잃지 않고 가지고 가는 사람들은 어떻게든 성공해서 자기 고향에 도움이 될 만한 일을 많이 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저는 제주도가 똘똘 뭉쳐가지고 그런 사람을 키워내는데 더 매진해야 되는 시기가 왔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허용진 위원장님이 맨날 하시는 말씀 잘 알고 있습니다. 어, 매번 당에서 비례대표나 이런 걸 할 때 보면은 제주도에서 가장 열심히 한 사람 한 명이라도 비례대표 만들어보자. 뭐 이런 얘기 하시는 것도 잘 듣고 있고, 제가 좀 당내에서 요즘 입지가 괜찮았으면 그 얘기를 서포트 해드릴 텐데 그렇게 하지 못해서 너무 죄송한데 그런 생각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것을 좀 더 구체화하기 위해서는 저는 도당 차원에서도 아니면 제주도 차원에서도 룰을 한번 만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뭐냐면은 제주도의 비례대표 하나 한다. 이 정도 갖고는 제주도의 당원들이 다 같이 열심히 뛰지 않습니다. 왜냐? 그게 누가 될지 모르거든요. 근데 이런 걸 보완하기 위한 제도로서 석패율제 같은 것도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앞으로 제주도에서 국회의원 선거 기준으로 아니면 지방선거 기준으로 대통령 선거 때 지지율보다 가장 많이 득표하는 사람, 가장 많이 더 추가 득표하는 사람을 무조건 다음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제주 목 비례대표로 하자. 이런 룰이 만들어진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 도당 자체로 합의해가지고. 그러면은 물론 제주가 지금 상황으로는 약간 서귀포보다 뛰기 어려운 환경이라 하더라도 아니 대선 때보다 얼마나 열심히 했느냐 보겠다는 겁니다. 대선 때보다 몇 프로 더 득표했는지 보겠다는 겁니다. 그랬을 때 예를 들어서 재선 때, 대선 때보다 제주에서 뭐 칠 퍼센트 더 득표한 그런 선거구가, 도의원 선거구가 있다. 그러면은 거기 도의원 선거구에 나갔던 도의원이 나중에 국회의원 비례대표 가는 걸로 하자. 이런 확실한 룰이 있어야지 다들 개별 약진을 하는 겁니다. 각자 위치에서 열심히. 우리가 지금 제주도당이 워낙 작다 보니까 당협위원장 셋에 그리고 도당위원장까지 주요 당직이 적다 보니까 매번 이 자리를 놓고 다툼이 벌어지고 하는 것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선거를 앞두고 갑자기 서로 투서가 들어가기도 하고 그래서 리더십이 교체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사정이 있고 또 최근에 들어서 정말 안타까웠지만은 당원들끼리 또 뭐 오해가 있어가지고 서로 고소고발을 하고 제가 며칠 전에 그 기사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선거 때 그런 명예훼손이나 이런 것 때문에 재판이 아직 가고 있는 것도 당원들한테는 큰 상처요. 그리고 솔직히 당원들끼리 뭐 판결이 나고 이러면은 일 심 나왔을 때 아 좀 미안합니다 하고 그럼 미안하다 그러면 또 받아주고 이렇게 하면 넘어가는 건데 지금 이 심까지 가가지고 또 이제 판결이 나오고 또 삼 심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러면 당이 이게 어떻게 화합하고 단결할 수 있는 상황이겠느냐. 저는 이런 안타까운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당의 우리 주요 당직자들도 함께하고 있는데 그런 걸 바로 우리 허용진 위원장이 말씀하시는 예를 들어 비례 한 명씩 만들자 이런 룰 같은 거를 당이 전당적으로 서포트하고 그럼 거기에 대해서 게임의 원칙, 게임의 룰 같은 경우에는 우리 당원들이 모여가지고 머리를 맞대가지고 정하는 겁니다. 보면은. 그렇게 하면 저는 제주도가 빠르게 제주도의 핵심 정치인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당장 이번 선거에서부터 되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은 이번 선거부터 그런 룰 만들자고 당장 내일부터 모여서 논의해야 되는 겁니다. 지난번에 도의원 선거에서 대통령 선거 때보다 가장 지지율 더 많이 받은 사람을 그런 사람 한 세 명 골라가지고 그중엔 떨어진 사람도 있고 붙은 사람도 있겠죠. 그래서 그 셋이서 예를 들어 당원들끼리 경선에서 거기서 우리 비례대표 후보 한 명 선출하자고 하든지 아니면 뭐 어떤 룰을 만들어내면 저는 훨씬 더 그거를 서울에서 듣는 사람들 봤을 때 야, 제주도는 저런 것도 진짜 민주적으로 깔끔하게 합의해서 처리하는구나. 그러면 제주도의 방식이 아마 전국의 다른 험지들의 방식이 될지도 모릅니다. 전라도는 다릅니까? 전라도도 보면은 뭐 광주고 전남이고 전북이고 다 어려운 지역에서 우리 일하는 당원들 빛을 보기 어려운 구조 때문에 힘들게 일하다가도 힘이 빠지는 거 아닙니까? 저는. 저는 이런 걸 같이 고민했으면 좋겠다. 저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이어서 말씀드리자면요. 저는 우리가 이제 좀 주제를 다변화시킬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아버지 세대가 생각했던 것처럼 경제, 교육, 안보는 보수다. 제 나이대 밑으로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보수가 잘해서 잘못해서가 아니라 하필이면 경제가 김영삼 대통령 말기에 아이엠에프가 왔고 그걸 수습한 게 김대중 대통령이고 이명박 대통령이 잘못한 건 없지만은 그때 하필이면 그 시기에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져가지고 많은 사람이 힘들었고 하필이면은 문재인 대통령 시기에 코로나 와서 그때는 돈 많이 풀었는데 이제 그거 다시 긴축하려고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면에서 굉장히 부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거 아닙니까? 코로나 때는 전부 다 재난지원금 받고 많이 돈 풀었었는데 왜 지금은 긴축하느냐. 이런 지적 받느라 지금 요즘 인기가 좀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경제에 대해서는 보수가 잘하고 잘못하고 관계없이 이미 젊은 세대는 딱히 보수가 들어선다 해가지고 경제가 더 잘 되더라라는 경험은 또 없습니다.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육도 옛날에는 진보 교육감 들어오면은 나라 망한다부터 시작해서 말 많이 했는데 지난번에 우리가 십이 대 오로 그 광역단체장 선거를 이겼습니다. 전국에서. 그런데 그것보다 교육감은 더 내줬습니다. 왜냐하면 진보 교육감들을 겪어보니까 때로는 진보 교육감이 교육에 있어가지고 보수 교육감보다 낫더라라는 인식이 전국적으로 좀 퍼진 겁니다. 그만큼 교육이 보수의 그런 비교 우위 지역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안보도 보십시오. 보면은 김대중 대통령이 뭐 통일에 대해 가지고 색깔이 다르고 관점이 다른 것까지는 이해하겠지만은 김대중 대통령 되면 나라 망한다까지는 아니라는 걸 많은 사람들이 본 겁니다. 우리는 보수적 관점에서 북한에 대해서 좀 더 할 말하고 그리고 북한 인권에 대해서 얘기하고 이런 게 옳다고 얘기하고 그건 우리가 맞는 주장하는 거지만은 반대로 그렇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옳은 거를 얘기하는 거는 모르겠지만은 이제 그 민주당 지지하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야 민주당이 이번에 어? 대통령 되면은 나라 팔아먹을 거야 이러면 이건 좀 과한 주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걸 벗어난 형태의 아젠다도 이제 얘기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좋은 거는 뭐냐면요, 민주당도 이런 착각에 좀 빠져 있습니다. 노동, 환경, 인권. 우리 보수당은 경제, 교육, 안보라면은 민주당은 노동, 환경, 인권에서 본인들이 더 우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문제에 대해서는 무조건 우리가 옳고 상대는 틀렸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국정을 운영했고, 그게 독선적인 겁니다. 그래서 이 노동, 환경, 인권이라는 걸 접근하기 위해 가지고 보통 민주당은 아니면 진보진영 같은 경우에는 감성적인 접근을 좀 많이 하죠. 그래서 그런 게 때로는 효율적이기도 하지만은 문제를 잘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특성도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가 언론에서 많이 보는 것 중에 뭐가 있냐면은 일회용품 사용 규제 같은 거 있습니다. 저는 그런 거 뭐 그 자체로 아이디어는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젊은 세대에게 이제 많이 전파할 때 민주당에서는 이렇게 접근합니다. 그 플라스틱 빨대 같은 거 많이 쓰면은 유튜브 같은 영상 같은 거 보면요, 그 플라스틱 빨대가 어디 바다로 돌아가지고 바다 거북이 콧구멍에 꽂혀가지고 거북이 죽고 이런 영상들 퍼뜨립니다. 그런데 그게 우리는 인간은 누구나 선한 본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버린 빨대 때문에 바다에 어디 거북이가 콧구멍에 껴가지고 이렇게 죽는다 그러면 되게 미안하죠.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우리는 플라스틱 빨대 규제합니다. 이런 거를 이제 민주당의 마케팅 방식이거든요. 그런데 요즘의 젊은 세대는 그것보다는 조금 더 생각이 복잡합니다. 제가 이 문제를 가지고 서울에 있는 대학생들과 토론해보면요, 대학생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그런데 내가 지금 여기서 만약 제주도에서 휴지통에다가 플라스틱 빨대를 버렸는데 그게 어떻게 바다, 바다 거북이의 콧구멍까지 들어갑니까? 좀 과한 건 아닙니까? 그렇게 얘기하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오히려 그런 플라스틱 사용을 했을 때 바다 거북이 콧구멍에 안 들어가게 하려고 그러면은 쓰레기를 어떻게 처리하는지에 대해서 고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매립을 해가지고 그게 뭐 빗물에 쓸려가고 이렇게 하니까 그게 바닷물까지 가는 거지. 원래 선진국에서는 웬만하면은 소각장을 확대해서 소각으로 처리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듣고 보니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데 민주당에서는 그런 얘기를 하기보다는 계속 감성으로 가고 이렇게 하니까 저는 젊은 세대에서 요즘 약간 그런 부분에서 이성으로 전환하자는 움직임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또 다른 학생이 이렇게 얘기하죠. 아니 찾아보니까 플라스틱 빨대보다 오히려 종이 빨대 만드는데 자연을 훼손하는 물질이 다섯 배나 더 들어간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어느 쪽 주장이 옳다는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요. 젊은 세대를 설득하기 위해서는 그 정도의 복잡한 논쟁을 할 자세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당원들에게도 많이 교육을 해야 되고 당원들도 평소에 이런 이슈들을 많이 공부해야겠지만은 젊은 세대, 그러니까 그 이십 대, 삼십 대가 보수에 대해 좋은 관점을 가지고 평생 보수를 위해 투표하게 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이슈를 복잡하게 얘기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너무 이슈를 단순하게 소비하고 있어요.
지금 젊은 사람들은요, 이재명이 나쁜 사람이냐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이 나쁜 사람이냐로 싸우는 거에 대해 가지고 흥미를 조금씩 잃어가고 있습니다. 예. 그 대선 때나 좀 그렇게 하는 거지. 어떻게 대통령 선거 끝나고도 일 년 반 동안 누가 나쁘냐만 가지고 서로 유튜브에 서로 욕하고 있고 이렇게 하느냐. 저는 이런 부분을 탈피해가지고 저희가 제주도당에서 제주도 얘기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제주도에서, 제주도에서 노력해가지고 그걸 이슈화하는데 만약에 어려움이 있다고 한다면은 그건 중앙에 있는 사람들이 도와야 되는 것이고, 저도 항상 그거는 제주도 이슈들 많이 언급하려고 노력합니다. 지난번에 전당대회 때 왔을 때, 어, 저는 전당대회 연설들이 기억, 기억납니다. 제가 나갔을 때 말고 이번에 그 최근 전당대회 했을 때요. 그날 제가 가장 놀랐던 건 첫 번째 뭐냐면은 어떻게 우리 전당대회장에 그날따라 그렇게 경상도 사투리 쓰는 분들이 많이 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울산에서 버스가 오고, 예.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지만은 제주도의 목소리를 제주도 와서 듣지 못했다는 게 제일 안타까웠습니다. 저는 제주도민들이 조금 더 그런 어떤 당의 <coughs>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아쉬움이 있고요. 반대로 앞으로는 룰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다른 데서 비행기 타고 넘어와서 제주도 전당대회장에 못 들어오도록. 다 자리 잡아놓고 그게 뭐 하는 거였습니까? 그런데 그날 저는 그래도 아주 시끄러운 소리 속에 묻혀가지고 못 들은 분도 있겠지만은 허은아 의원이 했던 연설이 저 기억납니다. 허은아 의원은 아시는 것처럼 원래 대한항공 스튜어디스 출신입니다. 그래서 허은아 의원이 그날 연설하는 내용을 듣고 깜짝 놀랐던 것이 본인이 어, 스튜어디스로 처음 이제 비행기를 탔을 때 제주공항도 왔을 거 아닙니까? 네. 비행기가 귀하던 시절에 제주공항 와가지고 내렸을 때 제주도 출신 동료 승무원이 했다는 말. 이게 사실 제주공항 활주로라는 게 그 정뜨르 비행장이라고 하는 곳이 그 밑에 활주로 파보면 전부 다 유골이다. 네. 전부 다 밑에 유골이고 그거 제주도 사람들은 가끔가다 비행기 타면서도 그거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더라. 네. 저도 그런 얘기를 처음 들었지만 저는 아직까지도 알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허은아 의원이 그 얘기했던 거를 기억하는 제주도 분들이 있더라고요. 저한테 얘기하기도 하고 허은아 의원한테 얘기하기도 하고요. 근데 그런 문제들 같은 것들을 전당대회장에서 언급할 수 있는 당이 우리라 그러면은 저는 그런 거야말로 우리가 제주도에서 도민들의 마음을 더 폭넓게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제주도의 문제가 제주도 사람들만 알고 있는 문제여서도 안 되고요. 그렇게 알고, 알기 쉽게, 듣기 쉽게 더 많은 사람한테 펼쳐질 때 저는 제주도의 정치권에 많은 사람들이 주목한다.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그때 혹시 연, 연, 연설 못 보신 분이면요, 찾아보셔도 좋습니다. 네, 허은아의 제주 연설이라고 찾아보셔도 나올 겁니다. 그런데 저는 항상 그래 제주도에 있는 우리 당원 동지들과 소통을 많이 하는 편인데, 그래서 너무 최근에 안타깝습니다. 네. 제주도에서 당에서 이제 판세 분석 여론조사 했다는 얘기도 들어보고, 그래서 뭐 이걸 전해 듣기도 하고 이러는데, 내년 총선을 앞두고 단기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시간이 우리 제주도 당원들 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지난 지방선거 때보다는 뭐 다들 느끼시겠지만은 아주 더 어려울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여기에 계신 당원 중에 일부는 미리 어쩌면 낙담하고 계실 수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네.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경쟁이 사라진 곳의 미래라는 것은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합니다.